인천광역시 남동구 논현동 근린상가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논현동 소재 소래포구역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인근은 각종 상업시설, 숙박시설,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하는 지역으로 주위환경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 가능하며 인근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여 교통여건 보통시 됩니다. 인천지방법원 임의 2023 타경 516127 근린상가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논현동 677-6번지 라마다인천호텔 1층 113호의 3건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7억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3년 5월 4일, 청구 금액은 9억 4,647만 1,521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114.02제곱미터, 34.49평, 대지 면적은 20.5제곱미터, 6.19평입니다. 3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34%인 5억 8,310만 원이며 2월 7일 오전 10시 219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3억 4천만 원으로 20% 비율, 건물 감정가는 13억 6천만 원으로 80% 비율입니다. 제1종 지구단위계획구역, 일반상업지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위생설비, 상하수도 설비, 승강기 설비 등이 되어 있으며 본건 서측, 남측, 동측으로 광대로 및 소로의 포장도로의 3면이 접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2015년 12월, 지하 4층, 지상 18층의 숙박시설, 근린생활시설 용도의 건물 내 1층 4개 호실의 일괄 매각이며 벽체로 구분되거나 분리되지 않은 통합된 상태로 음식점 및 주점으로 이용 중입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